어, 저희는 오늘 카페에 왔습니다.
어,
약간은 좀 차려입은 날개를 달고 <laughs> 오늘은 카페에 와봤습니다.
어, 어,
약간 히든 카페야. 이게 카페인지 모를 것 같거든? 밖에서 봤을 때?
음, 음,
근데 딱 문을 열고 들어가면 뭔가 확 펼쳐지는, 뭐 그린하면서도 약간 모던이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카페입니다.
음, 음, 음. 일단 아, 들어보고 이제 결정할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네, 가보자.
가보자.
아, 저희 구석탱이에 자리를 잡았어요. 아, 우리가 여기 저번에 와봤잖아요.
그쵸, 와봤죠.
<laughs> 저희의 그 친구인 붕핀 브로와 메건 언니가 그 페낭 갔었을 때 그분들이 이런 데를 좀 잘 알아.
어,
약간 힙한 곳을.
어, 맞아, 맞아.
그지?
어,
그래서 그때 저희를 데리고 오셨고 여기 있는 거의 모든 메뉴를 우리가 시켜봤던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어, 그리고 되게 맛있게 먹었고 여기 한번 왔던 영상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어, 어, 있어. 근데 그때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 거였고, 지금은 이제 찍는 거죠.
어, 어. 왜냐면 그때 우리가 와서 되게 맛있게 먹었고 분위기도 좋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이런 곳이 있다, 페낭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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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개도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번에는 카페로 골라가 봤습니다.
음, 음. 저희가 좀 한 시간 넘었는데 점심때가 지났거든요.
음.
근데도 아직 사람이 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지금 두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나 그래서 좀 늦게 오면 사람이 덜 하려나 했더니 와, 오늘 평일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맞아, 맞아. 뭐 차이가 없네. 음, 맞아요.
되게 힙한 곳 같아요.
음, 음.
어, 우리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내 거다. 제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Thank you. 피콜로 너무 이쁘게 나와. 어, 나 피콜로 좀 찍어야 되겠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짠. 커피도 짠.
자,
<laughs> 음, 맛있네.
음, 좀 시럽을 넣어야겠는데?
<laughs> 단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뭐야.
예, 당의 노예야.
설탕, 아, 달달해야 되는데, 이거.
아, 달달한 커피뱅 제일 좋아하고.
음, 커피뱅.
이게 좀 고급 커피에 입이 길들여져 있지 않아요.
아, 입이 싸구려, 싸구려.
저는 딱, 저는 딱 제 스타일이에요.
입이 후져서 그래요.
아, 근데 나는 이거 되게 쌉싸름한 커피네. 이게, 어, 쌉싸름한 그런 맛에 fruity한 커피라 그래야 되나?
쌉싸름해? 음. 야, 피콜로는 원샷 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에스프레소고요.
아, 그런 거야?
아, 피콜로는 아닙니다.
어.
와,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말하는 중에 나왔네요. 우리 두 음식 모두에 이렇게 노란자들이 요 터트려주는 맛이 또 있거든요.
아, 그러네. 배가 매우 고픕니다.
아, 매우 고파요. 매우 고픈 상태에서 자, 노른자를 터트려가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다가 올려서 자, 이거 마구마구 shake it 해줄 겁니다. 우와.
아, 먹어봅시다.
어. 음.
음. 맛있네.
이것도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머쉬룸 향이 살아있지요.
어, 진, 음.
음.
음, 맛있다.
음, 얘도 너무 맛있어. 근데 얘는 그 동남아 향이 들어가 있어. 어디에선지 모르겠으나. 그리고 이 안에 되게 커틀렛 안에 뭔가가 들어가 있어. 마, 그거 마카로니가 들어가 있어. 마카로니. 음, 그래서 안이 되게 바삭하고 같이 먹었을 때 조화가 장난이 아닙니다.
음.
이렇게 해서 오빠 한번 먹어봐도 돼? 되게 짜게 보이는데 그렇진 않습니까?
어, 그러진 않아. 먹어봐.
어, 이렇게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때? 맛있지? <laughs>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어, 진짜 맛있어.
음. 이렇게 김선한테 줘볼게요. 어, 미안해.
야.
<laughs>
아, 나 진짜.
흰 바지. 흰 바지. 오늘 흰 바지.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손을 댔는데 손에는 안 닿았어. 이게 손을 피해서 오빠한테.
아, 나 신발 잘 안 입는데, 내가. 오늘 분위기 낸다고 흰 바지 입었더니 말이야. 조졌네, 그냥. <laughs>
먹어봐.
음.
아, 약간 향신료 맛이 있지, 이거.
그렇지.
어, 약간 동남아.
자기가 말한 게 뭔지 알겠다.
어, 동남아 향신료 맛.
동남아의 맛이 좀 납니다.
어, 동남아 맛있어요. 어, 맛있지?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어, 여기 음식이 맛있어, 진짜.
맞아, 맛있어.
어, 무슨 맛이지?
아니, 독특해.
음. 카레 향이 있으면서, 음.
음.
근데 이거 되게 먹어본 맛이거든? 근데 그게, 근데 어디서 먹어봤는지 지금 기억을 못 해내겠어.
음, 음. 저는 이 안에 이 버섯이 있거든요. 이 버섯의 식감이 되게 좋네.
음.
음.
탱글해?
음.
음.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칠리가 들어가 있거든?
음.
고추 칠리가 느끼함 딱 잡아주고, 맛있습니다. 할라피뇨인가? 할라피뇨? 음. 여기가 시간이 지나도 인기가 있는 이유를 알겠다.
음.
음식이 확실히 맛있다. 음.
그 제목이 뭐야?
제목이라니.
<laughs>
<laughs> 뭐 영화입니까?
어? 제목이 뭐야 이게?
메뉴 이름이 뭐냐고 물으셔야죠.
메뉴 이름 뭐야?
그림 보고 찍었어.
아, 이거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거 뭐 시켰는지 모르겠다.
여기 메뉴 이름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맛있네.
음. 근데 얘는 계속 먹으면 좀 느끼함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이게 어느 순간 양이 좀 많아지면서 살짝의 거부감은 있는 것 같아. 고추참치. 고추참치 맛이 나는데요?
아, 진짜?
어, 약간 계속 먹다 보니. 베이컨 고기를 왜 찢어서 만든 거? 어, 근데 이게 약간 고추참치의 맛이 납니다.
음.
고추참치?
자기가 고추참치 얘기하니까 <laughs> 고추참치 맛이 난다.
그지? 여러분, 고추참치입니다.
고추참치 맛이 나네.
<laughs> 근데 맛있어.
아, 귀한 고추참치였네.
음. 음, 집에 와서 고추참치를 내가 이렇게 비싸게 만들어줘?
저 이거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맞아. 나도 그런 것 같아.
아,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하지?
음. 그러니까. 모든 향이 살아있어.
음, 와.
그리고 식감이 너무 좋아. 음, 왜?
아, 이것도 민트랑 먹으니까 민트 향이 확 퍼지네.
음. 그러고 보면 우리 둘 다 향신료를 좋아하는 것 같아.
와.
어떤 사람들은 그런 향신료를 필요하기도 하잖아.
그치.
음. 근데 나는 되게 카페 같은 거 다니는 거 되게 좋아했잖아.
음,
케일에 있을 때는 막 카페 찾아다니고 이랬었거든요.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도 그랬고.
음,
근데 이제 호롱이 낳고 그리고 또 페낭 오고 이러니까 많은 데도 별로 없고.
음,
그래서 페낭이 진짜 근데 이쁜 카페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
음. 맞아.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여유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맛집 컨텐츠를 하니까 다시 오빠랑 이런 데 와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다음에는 그냥 카페를 한번 다녀보자고.
음.
아주 페낭의 곳곳에 숨어있는 카페 한번 찾아다니면서 분위기도 보고 여기 뭐가 맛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래도 좋을 것 같아.
음, 좋은 생각이야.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좀 데이트하는 느낌으로.
어, 그치, 그치.
음, 평소에 데이트를 못 하다가, 어?
데이트 컨셉인가, 이제? 어? 밥?
데이트 컨셉?
응.
밥값 내, 그러면.
<laughs> 야, 밥, 밥 잘 사, 잘 사주는 예쁜 동생 컨셉에서 데이트 컨셉으로 바뀌어서 이제 내가 사주는 거야, 이제?
내 사주잖아, 계속. 동생, 음, 음. 어, 데이트, 어, 데이트하면 이제 남자 좀 내야지.
어?
응.
내가?
어, 오빠 내면 내가 커피는 사줄게.
그래? 아, 알았어.
원래 데이트 그런 거 칠 대 삼인가요?
응?
근데 우리는 내가 칠이고 오빠 삼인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왜 그래?
근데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오빠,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야.
어, 맞아.
한국은 이런 힙한 카페 오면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잖아.
어, 음,
근데 여기는 진짜 아줌마 아저씨들, 할머니, 어, 애기들 이런 사람들이 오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여기는 다 맛있어서 뭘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어, 진짜로. 근데 평일에 이 정도인데 주말에 오면 사람 진짜 많겠다.
음.
아, 나 이 버섯의 식감이 너무 좋다.
음. 내가 잘 시켜줬네.
음.
음.
버섯을 약간 이게 말린 것 같아. 약간 구웠나?
어, 구운 것 같아.
음.
구워서 그렇게 한 것 같아. 약간 이런 컨셉의 그런 카페들이 꽤 있잖아.
음.
나 케일에 있을 때도 우리 자주 갔던 카페, 빈브라더스 이런 데도 약간 공장지대에 있는데 들어오면 카페고 막 이랬잖아.
음.
이렇게 천장이 높고.
음.
여기도 그런 것 같아. 그런 분위기.
어, 냄새 좋네.
여기 화장실에 에이솝이 들어.
아, 진짜?
어, 핸드 워시랑 hand balm이랑 에이솝이야.
아.
비싼 거지.
어, 나도 씻고 와야겠는데? 아, 세 번 씻고 와야지.
가기 전에 한 번 더 씻고 가.
아, 한번 씻고 와야.
어. 자, 드디어 이 정말 이 아름다운 비주얼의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먹어볼까요?
아, 먹어볼까?
아이스크림부터. 짜잔. 이. 음. 음. 아이스크림과 와플 맛이야. <laughs> 근데 와플 되게 바삭, 바삭하고 진짜 시트러스 향이 딱 있는 것 같아.
어.
한번 먹어봐.
어.
오빠 이거 하나 갖고 가. 아, 이거 다 하트 모양이네, 진짜.
음, 하트야.
우와, 하트로 이렇게 다 해주셨네.
음, 맛있다.
얼그레이 아니야? 아이스크림? 얼그레이 아이스크림 같은데?
하겐다즈야?
응, 응, 하겐다즈. 만약에 아, 뭐 음식 식사를 하고 왔으면 디저트 하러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커피 한잔 하면서.
음.
음. 이건 꼬롱이가 엄청 좋아할 그런 맛입니다.
맞아.
음.
아, 조금 미안한데? 우리랑 먹어서? 아, 진짜 미안하다.
<laughs> 어, 그래?
갑자기 씨, 눈물 날 것 같아. 아, 우리 꼬롱이 오늘 지금 뭐 하고 있을라나.
김선이 구성애가 굉장히 심해요.
어.
F예요, F.
어,
내가 T인가?
어, 자기 티야. 그럼 저기서 뭐 커피 시음 같은 거 하시는 것 같아.
음, 만들면서?
커피 가리키는 건가?
음.
뭐 이렇게 막 하시는 것 같더라고.
여기가 micro roastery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뭐 커피 볶- 볶는 그런 집인 거잖아. 커피, 커피가 메인인 것 같은데 음식이 맛있는 곳이야. <laughs> 음.
음,
음, 카페의 좋은 점은 이렇게 가만히 죽 때리기 좋은 거야.
맞아. <clears throat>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지, 그냥. 그냥 싹싹 깨끗하게 잘 먹었네.
음. 자, 음식을 다 먹고 이제 디저트까지 다 먹었지.
든든합니다.
음, 맛있어.
음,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평점을 좀 해봐야겠지?
네.
자,
일단 가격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가격이 얼마나 나왔어, 있죠?
이게 다 해서 백사십 링깃 좀 넘었거든? 그러면 한, 어, 꽤 비싼 편입니다.
오, 그럼 꽤 비싸네?
뭐, 카페가 그렇지요. 한국으로 치면 한 사만 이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음식, 뭐, 분위기, 이런 거 봤을 때 평가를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로이는 몇 점인 것 같아?
써니 먼저 해. 왜 맨날 내가 먼저 해?
내가 먼저?
<laughs>
저는
응.
사 점 주겠습니다. 사 점.
맞아.
사 점.
응.
되게 맛있었고, 어, 굉장히 좋았어.
아니네. 응. 응.
메인 디시는 되게 좋았는데, 아, 커피하고 와플은 조금 실망스러웠어.
응.
음, 그냥 평범한 것 같아.
응. 응. 또.
가격 대비 비해서 좀 비쌌던 것 같아.
응. 음.
그래서, 그럼 로이는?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저도 사 점입니다.
아, 사 점.
아, 다음에 친구들 오면 무조건 데려올 것 같아.
음, 음,
근데 커피는 조금 나도 아쉬워. 커피 맛이.
음, 음,
음. 그리고 뭐 음식은 나는 내 것도 뭐 적당히 먹을만 했고, 그냥 여기 음식들이 다 맛있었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어, 오 점까지는 아니지만 음, 가격 뭐 이런 거 다 예상했을 때 사 점 정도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드립니다.
음, 음. 자, 그러면 마무리할까요?
그래서 마무리 지을까요?
어, 마무리하고.
음.
아유, 그리고 오랜만에 카페 오니까
음. 좀 늘어지나?
어, 좀 늘어진다. 가만히 좀 있고 싶고, 멍 때리고 싶네.
응, 그치. 가만히 있고 싶어. 맞아. 음.
아, 이게 카페의 매력인가?
맞습니다.
아, 어,
책, 책도 한번 읽고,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또 한번 또 열심히 찍어보자요.
음. 자, 그럼 이제 안녕할까요?
네, 안녕.
안녕.